네, 여기는 서청대, 예, 지금 9월, 예, 오늘 21일 월요일, 예, 박근혜 대통령 병원에 가시는 날입니다. 오늘이. 예, 저는, 예, 또, 예, 눈 뜨자마자 예, 서청대를 지금 달려왔습니다. 예, 서청대 소식을 전합니다. 오늘은 박근혜 대통령님, 예, 병원에 가시는 날이고, 또 그리고 저는, 예, 우리 애국하시는 동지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지금 잠을 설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나라 걱정, 우리 박근혜 대통령 걱정, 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잠을 계속 설잠을 자고, 예, 또 이렇게 서청대를 또 달려왔습니다. 물론 안에 계시는 우리 대통령께서도 지금 아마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고 눈을 감고 지금, 예, 누워서 아마 계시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저는 오늘도 이 서청대를, 예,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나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애국시민과 같이 합 뭉쳐서 우리는 나라와 대통령을 구출내고 구출하고, 예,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애국자 동지 여러분, 오늘도 힘찬 하루가 되시고, 예, 하여튼 건강하시고, 우리는 건강하셔야 우리가, 예, 나라와 대통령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예, 서청대, 예, 서청대입니다. 예, 저는 10시 5분 돼서, 예, 문안 인사를 하러 드리러 가겠습니다. 예, 옛날에 여기에, 예, 저 천막자리입니다. 예, 지금 천막이 뜯기고 지금은 현수막 하나, 박근혜 대통령 오늘도 신신 살아서 꿈틀대고 있습니다. 예, 돗자리 하나 깔아놓고 지금, 예, 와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박근혜 대통령님, 아침 문안 인사 올립니다. 아침 문안 인사 올립니다. 편안히 주무셨습니까? 우리의 소원은 복귀, 꿈에도 소원은 복귀, 이 정성 다 바쳐 복귀, 복귀요 오라. 이결에 살리는 복귀, 꿈에도 소원은 복귀, 복귀여 어서 오라. 복귀여 오라. 청와대로 복귀하십시오. 오늘은 대통령님 병원에 가신 날입니다. 밖에서 조용히 기다리겠습니다. 대통령님 건강하십시오.